키위쌤과 함께하는 신나는 과학 시간. 자, 친구들, 지금 우리는 연소와 소화, 연소와 소화를 배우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오늘은요, 물질이 연소한 후에 생기는 물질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물질이 연소한 후에는 무엇이 생기는 걸까요? 직접 실험을 통해 알아보자고요. 자, 준비되셨죠? 함께 시작해 봅시다. 초가 연소한 후에 생기는 물질, 이걸 한번 살펴보면 되겠지? 어, 그러면 초를 준비하고 푸른색 염화 코발트 종이를 준비해 봐야겠다. 왜요? 자, 푸른색 염화 코발트 종이를 준비했어요. 어, 뭔가 초가 연소한 후에 뭔가 생긴다라는 걸 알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자, 선생님은 알고 있어서 푸른색 염화 코발트 종이를 준비했습니다. 친구들에게 알려주려고요. 푸른색 염화 코발트 종이는 아주 특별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이 푸른색 염화 코발트 종이는 말이죠. 물에 닿으면 붉은색으로 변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자, 물에 닿으면 붉은색으로 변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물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물에 닿기 전에는 푸른색이었는데 물에 닿으면 붉은색으로 변한다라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해서 초가 연소한 후에 이 푸른색 염화 코발트 종이가 붉은색으로 변했다. 그럼 물이 생긴 거네 라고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실제로 한번 해봤습니다. 초를 켜고요. 어, 안쪽 벽면에 푸른색 염화 코발트 종이를 붙인 아크릴통으로 덮었습니다. 자, 시간이 조금 지났어요. 그랬더니 와와와와우 푸른색 염화 코발트 종이가 붉은색으로 변했습니다. 자, 이거 이거 물이 생겼다라는 거죠? 실제로 초가 연소한 후에 아크릴통 속이 뿌옇게 흐려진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요. 물이 생겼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초가 연소한 후에 물만 생기나? 궁금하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요, 석회수를 한번 이용해 보려고 합니다. 또 이건 또 뭔가? 또 선생님만 뭔가 알고 있네. 자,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나요? 맞아요. 선생님은 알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왜 이 석회수를 이용했느냐? 이 석회수는요, 이산화탄소를 통과시키면 뿌옇게 흐려지는 성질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 이거 이산화탄소 생긴 거, 아, 이거 알고 계시는 건가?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그래요. 이산화탄소 생긴 거 맞아요. 확인해 보자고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집기병 속에서 초를 태우고 난 다음에 석회수를 붓고 집기병을 흔들었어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어, 초에 불을 붙이고 집기병으로 덮은 다음에 촛불이 꺼지면 집기병을 들어 올려서 유리판으로 재빨리 집기병을 막고 뒤집어서 석회수 붓고 흔든다라는 거지. 네, 그렇게 할 거예요. 자, 어떻게 됐을까요? 석회수 원래 무색 투명해요. 알았죠? 자, 이 무색 투명하던 석회수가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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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뿌옇게 흐려졌습니다. 무슨 얘기죠? 이산화탄소 있네. 여기 이산화탄소 있어. 바로 그겁니다. 자, 이산화탄소가 생겼다라는 겁니다. 분명 예, 집기병 안에 아무것도 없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초를 태우고 나서 석회수 붓고 흔들었더니 아이쿠, 이산화탄소가 생겼다라는 겁니다. 초에 불을 붙이기 전에 그 집기병에 이 석회수를 넣고 흔들었다고요? 그때는 아무 변화 없을 거예요. 왜냐? 그때는요, 네, 이산화탄소가 이렇게 가득 차지 않았을 테니까요. 자, 우린 이 실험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됐습니다. 푸른색 염화 코발트 종이가 붉은색으로 변한 걸 통해서 초가 연소하면 물이 생긴다라는 거 확인했고요. 또 무색 투명하던 석회수가 뿌옇게 흐려지는 걸 보고 이산화탄소가 생긴 것도 확인할 수 있었죠. 바로 그거예요. 초가 연소하면 물과 이산화탄소가 생깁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정리할 수 있겠네요. 물질이 연소한 후에 생기는 물질 말입니다. 초가 연소한 후에 나타나는 현상과 새로 생기는 물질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초가 연소하고 나면 일단 초의 길이가 짧아집니다. 그렇죠? 그리고 새로운 물질이 생기죠. 바로 물과 이산화탄소. 이 새로 생긴 물질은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크릴통 속에 이 아크릴통 속 벽면에 붙여놓은 푸른색 염화 코발트 종이가 붉은색으로 변했어. 이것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고요. 집기병에 담겨 있는 석회수, 무색 투명하던 석회수가 뿌옇게 흐려졌어. 이걸 보고 아하, 이산화탄소 있구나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알코올, 나무, 종이, 가스. 자, 이런 것들이 연소한 후에는 이렇게 물과 이산화탄소가 생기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푸른색 염화코발트 종이 붉은색으로 변할 거고 석회수는 뿌옇게 흐려지게 됩니다.
아, 선생님, 근데요, 왜 이 초가 연소한 다음에 크기가 줄어든 거죠? 다른 물질로 변했으니까요. 그렇죠. 초가 물과 이산화탄소라는 다른 물질로 변했기 때문에 그만큼 크기가 줄어든 겁니다. 자, 친구들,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그렇죠? 어떻게? 이 초가 와, 물과 이산화탄소로 변할 수 있는 거야. 과학은 정말 끝없이 신기하고 끝없이 재미난 것 같지 않나요? 그렇죠? 자, 여기서 궁금한 게 하나 생겼습니다. 선생님, 근데요, 물에 닿아서 붉게 변한 염화 코발트 종이, 이거 다시 푸른색으로 만들 수는 없을까요? 있습니다. 알코올 램프나 촛불로 붉게 변한 염화 코발트 종이에 물을 증발시키게 되면 다시 푸른색으로 변해요. 그래요, 친구들. 물을 만나야 붉은색으로 변한다라고 했죠? 이 물을 증발시키면 다시 푸른색, 원래 색깔로 돌아오는 겁니다. 이야, 이것도 해보고 싶다. 그렇죠? 이것도 한번 해보세요. 자, 우리는요, 물질이 연소한 후에 무엇이 생긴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됐는데요. 뭐가 생기나요? 바로 물과 이산화탄소였죠. 푸른색 염화 코발트 종이가 붉은색으로 변한다라는 걸 통해 물이 생긴 거 확인할 수 있었고요. 무색 투명하던 석회수가 뿌옇게 흐려지는 걸 통해 이산화탄, 이산화탄소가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이 초가 물과 이산화탄소로 변하면서 크기가 줄어들었었죠. 친구들, 그래요. 오늘의 포인트가 바로 이겁니다. 물과 이산화탄소가 생긴다. 초가 연소하면, 물질이 연소하면 물과 이산화탄소가 생긴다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알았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우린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